트렌드코리아 2025년 snake sense. 뱀처럼 예민한 감각이 필요한 시대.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바꿀 것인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지키다 또는 바꾸다. 굳이 말하자면 일본은 지키는 쪽이다. 자기에게 주어진 소임을 지키려 애쓴다. 대기업 간부를 지내던 아들이 회사를 그만두고 낙향해서 아버지가 경영하던 작은 식당을 이어받아 지키는 일은 흔하다. 그래서일까? 일본에는 100년, 200년 동안 가업을 이어온 노포가 흔하고 평생 한 가지 업에만 몰두해온 장인이 많다. 반면 우리나라는 바꾸는 쪽이다. 소도시의 작은 식당 사장님께 이 가게에 아드님이 물려받아 오래오래 지속되면 좋겠다 하고 덕담을 건네면 뭐라고 대답할까? 아마도 무슨 소리야. 우리 아들 대기업 간부인데 자식들은 이런 일 하지 않게 하려고 내가 평생 식당하며 이 고생했어 라고 대답하는 분이 훨씬 많을 것이다. 그렇다면 지키는 것과 바꾸는 것, 어느 쪽이 더 바람직할까? 양쪽 모두 세상을 사는 소중한 덕목이므로 어느 쪽이 낫다기보다는 일장일단이 있다고 보는 것이 정확할 것이다. 하지만 굳이 대답을 해보자면 아날로그 시대에는 지키다가 디지털 시대에는 바꾸다가 중요하다. 1980년대 말까지 일본은 세상을 호령했다. 그 바탕에는 자기 업을 대대로 지켜온 장인들이 버티고 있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제조업이 있었다. 과거 우리가 들었던 한우물을 팔아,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 같은 수많은 금언이 아날로그 경제에서는 잘 지키는 것이 경쟁력이었음을 보여준다. 디지털 시대에는 얘기가 다르다. 디지털 개념이 등장한 이후 인터넷, 스마트폰, 플랫폼, 인공지능 등 하루가 다르게 기술적 진보를 거듭하는 지난 30여 년의 변화를 상기해보라. 이런 격변의 시대에는 누가 더 잘 바꾸느냐가 경쟁력의 핵심이다. 하지만 잘 지켜온 일본은 변화가 더디다. 아직도 팩스를 보내고 도장을 찍는다.
도장을 없애보자고 했더니 도장 찍는 로봇을 개발했다는 에피소드가 우리로서는 잘 납득이 가지 않는다. 아날로그 경제에서 최고의 미덕이었던 잘 지킴이 디지털 시대에는 발목을 잡는 격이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부지런히 바꿨다. 산업화는 늦었지만 정보화는 앞서가자는 구호 아래 디지털화에 박차를 가했으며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전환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다. 그 결과 아득하게만 느껴졌던 한일 간의 격차는 좁혀졌고 일부 지표는 이제 한국이 앞선다. 2024년 대한민국의 1인당 국민 총소득이 일본보다 401달러 앞섰고 가구당 순자산 역시 일본보다 많다. 문화적으로도 마찬가지다. 1990년대까지만 해도 일본 대중가요는 힘이 셌다. 국내에는 수입이 금지된 엑스재팬의 노래를 숨어서 듣는 젊은이가 많았다. 하지만 지금은 블랙핑크와 BTS를 위시한 K-팝의 위세가 J-팝을 능가한다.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 우리 뮤지션은 유튜브를 발판으로 세계 무대를 직접 두드리는 등 다양한 변화를 모색했다. 이러한 역전의 한 배경에는 지킴과 바꿈의 문제가 있다. 산업마다 판이 그 근본부터 바뀌는 시장에서 우리 기업들은 끊임없는 혁신으로 세계적 수준으로 도약할 수 있었다. 바꾸는 것에 주저하지 않은 결과다. 나라와 기업만의 문제가 아니다. 개인도 마찬가지다. 코로나 사태 이후 우리를 둘러싼 환경은 더욱 빠르게 바뀌고 있다. 결국은 이러한 트렌드 변화를 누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서서히 주저앉을 수도 혹은 빠르게 도약할 수도 있다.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소중한 것들이 많겠지만 불가피하게 한쪽을 선택해야 한다면 바꾸다를 선택하는 시대를 우리는 살게 됐다. 더 나은 내일을 꿈꾸지 못하는 시대의 소비 트렌드. 나만 이렇게 힘든가요? 요즘 가장 자주 듣는 질문이다. 나라 경제는 나쁘지 않다고 하는데 장사는 잘 되지 않고 사는 게 너무 팍팍하다. 높은 환율에 힘입어 수출이 경제지표를 지탱하고 있을 뿐 내수 경기는 매우 좋지 않다. 이렇게 답답하게 정체가 계속되며 내일에 대한 기대가 높지 않은 시기에는 현재의 자잘한 움직임이 중요해진다. 그렇다고 트렌드가 움직이지 않는 것은 아니다. 기술이나 인구 구조는 멈추지 않고 변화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트렌드의 도도한 변화는 계속된다. 정체기의 소비 트렌드를 파악할 때에는 이 두 맥락을 고려해야 한다.
옴니보어 소비의 등장. 트렌드코리아 2025년의 10대 키워드를 세 가지 맥락으로 간략히 요약하고자 한다. 1. 별이가 되는 트렌드. 2. 경제적 정체 상황에서 비롯된 미시적 트렌드. 3. 인구, 기술, 환경적 변화에서 촉발되는 거시적 트렌드가 그것이다. 그물의 위쪽 코를 꿰어 놓은 줄을 별이라고 한다. 어부들은 이 별이를 잡아당겨 그물을 오므렸다 폈다 하며 고기를 잡는다. 그래서 별이는 일이나 글의 뼈대가 되는 줄거리라는 의미도 함께 가지고 있다. 트렌드코리아 시리즈는 매년 10대 키워드를 제시하면서 항상 첫 키워드는 별이 역할을 하는 트렌드로 선정해왔다. 올해의 첫 키워드는 옴니보어다. 요즘 소비자들은 나이, 세대, 성별, 소득, 지역 등 소속된 집단의 일반적 특성에 따라 소비를 하지 않고 자신만의 라이프 스타일, 개성, 취향에 따른 소비를 한다. 소비 형태의 집단 간 격차는 줄어들고 개인 간 격차는 늘어난다. 얼핏 당연한 현상 같지만 옴니보어는 우리가 소비자와 시장을 보는 고정관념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을 수 있는 트렌드라는 점에서 별이 키워드가 되기 충분했다. 정체되는 경제 상황 속에서 관찰되는 소비자 행동의 작은 변화들을 미시적 트렌드라 부른다. 큰 행복을 꿈꾸기보다 무탈한 하루에 만족하며 그러다 보니 내게 해가 없는 작고 귀여운 것들을 선호하고 자기개발에서도 전면적 혁신을 통해 큰 성장을 꿈꾸기보다 작은 포인트 하나라도 끌어올리려 한다. 이런 미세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커다란 한방보다는 피자판에 토핑을 얹듯 고객이 원하는 작은 차별점 하나씩 쌓아가는 것이 필요하다. 경기는 정체한다 하더라도 매년 기술, 기후, 인구, 시장이 초래하는 구조적 변화는 멈추지 않는다. 오히려 더 빨라지고 있다. 이런 환경적 여건 변화에 의한 경향성은 거시적 트렌드다. 인구와 문화의 국제적 이동성이 커지면서 한국적 K의 개념이 변화하는 그라데이션 K. 기후변화로 삶의 방식은 물론이고 산업과 정책마저 바꾸도록 만들고 있는 지구온난화 시대의 기후 감수성.
가상 기술에 대한 반작용으로 나타나는 소비자의 감각 경험 선호에 따른 물성 매력. 기술의 affordance를 높이기 위해 인간화되는 face tech. 시장 생태계가 갈수록 개방화하며 함께 진화해 나갈 수 있는 경향성을 지적한 공진화 전략이 2025년에 선보이는 거시적 트렌드이다. Snake sense, 뱀의 남다른 감각. 2025년은 을사년 푸른 뱀띠해다. 뱀은 배와 움이 합쳐진 말로 배로 움직이는 동물이라는 뜻이다. 배로 기어가는 긴 형태와 독성 때문인지 뱀은 오랫동안 두려움의 대상이었다. 뱀을 보면 왠지 징그럽다. 아담과 이브의 이야기에서 보듯 간악한 이미지도 강하다. 반면 뱀에게는 숭상의 측면이 있다. 새끼를 많이 낳기에 풍요와 다산의 상징이며 꿈에 뱀이 나오면 재물이나 자녀를 얻을 징조라고 해석한다. 치유력을 가진 존재여서 의술 관련한 상징에 빠지지 않고 등장한다. 성서에서도 뱀처럼 지혜로워라 라는 표현이 있듯이 뱀은 현명한 존재로 여겨져 왔다. 우리 문화에서 뱀은 재물을 지켜준다. 구렁이를 업이라고 부르며 집안의 부를 지켜주는 존재라고 믿었다. 이처럼 뱀은 이중적 존재다. 뱀은 환경 적응력이 뛰어난 동물이다. 자기 몸이 커지면 허물을 벗고 날이 추워지면 동면을 한다. 구태를 미련 없이 버리고 떠난 자취를 보면 뱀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살지도 모른다는 불사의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갖게 된다. 이런 특성은 환경 변화가 상수가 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 트렌드가 격변하는 시대에 죽지 않고 살아남으려면 환경 적응과 자기혁신, 이 두 가지가 핵심이라는 것이다. 즉, 껍질을 벗는 고통을 감수하고서라도 늘 성장해 나가야 하고 추워지면 추워지는 대로, 더워지면 더워지는 대로 환경 변화에 민감하게 대응해야 한다. 적응과 혁신을 실천하기 위한 첫 단계는 환경 변화를 민감하게 감지하는 일이다. 그래서인지 보기와 다르게 뱀은 매우 발달한 감각기관을 가지고 있다. 뱀은 후각이 예민하다. 혀를 날름거리는 이유는 먹이의 냄새를 수집하기 위한 것이다. 열을 감지할 수도 있고 미세한 땅의 진동이나 세밀한 공기의 흐름을 느껴 먹이의 존재를 파악할 수도 있다.
뱀의 눈은 크고 무서운데 이 역시 어둠 속에서도 먹이를 잘 볼 수 있도록 눈동자가 발달한 탓이다. 한마디로 감각기관을 총동원해 환경 변화를 감지하고 먹이를 찾아내는 능력이 뱀의 비범함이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대응이 어려운 격변의 시대를 살고 있지만 감각과 직관을 총동원해 변화를 감지하고 새로운 먹거리를 탐색해 나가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뱀이 가진 예민한 감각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녹록지 않은 2025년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뱀처럼 섬세한 감각이 필요하다는 취지에서 올해의 영문 키워드 두운을 snake sense로 정했다. 뱀처럼 날카로운 감각으로 새로운 기회를 잡아채자. Snake sense. S. Savoring a bit of everything. 옴니보어. 소비의 전형성이 무너진다. 집단의 차이는 줄고 개인의 차이는 늘고 있다. 옴니보어는 원래 잡식성이라는 의미지만 파생적으로 여러 분야에 관심을 갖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 옴니보어 소비 현상은 나이와 성별, 소득, 인종에 따른 경계와 구분을 지우고 완전히 새로운 소비 시장을 만들어가는 중이다. 고정관념이 사라진 시대. 모든 전제는 원점에서 다시 시작된다. N. Nothing out of the ordinary. Very ordinary day. 불행한 것은 싫지만 너무 행복한 것도 바라지 않는다. 험한 세상, 오늘 하루 무사히 넘긴 것에 감사하며 내일도 오늘 같기를 바라는 마음. 특별히 좋은 것이 없어도 행복한 일이 찾아오지 않아도 안온한 일상에 만족한다. 아보하. 대한민국 행복 담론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리고 있다. A. All about the toppings. 토핑 경제. 같은 도우라도 토핑이 다르면 이름과 가격이 달라진다. 같은 신발, 같은 가방이라도 무엇으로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 세상에 둘도 없는 나만의 것이 된다. 토핑 경제에서는 소비자가 자신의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야 한다. 당신의 상품은 아직 미완성이다. 고객이 토핑을 더해줄 때까지는.
K. Keeping it human. Face Tech. 누구나 먼저 얼굴을 본다. 기술도 마찬가지다. 무생물인 기계에 표정을 입히고 사람의 얼굴과 표정을 정확하게 읽어내며 사용자마다 각자의 얼굴을 만들어주는 face tech가 뜬다. 생성형 AI 만능 시대. 앞으로는 사람의 감정을 읽고 대응하는 능력을 갖춘 최대한 인간적으로 다가오는 기업과 상품이 선택받을 것이다. E. Embracing harmlessness. 무해력. 작고 귀여운 순수한 것들이 사랑받는다. 이들의 공통점은 해롭지 않고 그래서 자극적이거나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며 굳이 반대하거나 비판할 생각이 들지 않는다는 것이다. 상대방이 나를 공격해 오는 것만 같은 험난한 세상, 작고 귀엽고 연약한 존재는 그 자체로 힘을 갖는다. 무해하기 때문에 가지는 힘, 즉 무해력이다. S. Shifting Gradation of Korean Culture. Gradation K. 단군의 자손, 단일 민족, 단일 문화의 개념이 서서히 옅어지고 있다. 외국인 인구 비중이 5%를 육박하는 한국은 이제 다문화 국가다. K-팝, K-푸드, K-드라마 열풍 속에서 진정으로 한국적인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답은 찾기 쉽지 않다. 세계화와 로컬화가 서로 빠르게 섞이면서 지금 K는 0과 1 사이에서 그라데이션이 진행 중이다. E. Experiencing the physical. The appeal of materiality. 물성 매력. 디지털이 아무리 발달하고 AI 로봇이 우리의 일상이 된다 해도 우리는 엄연히 물질의 세계에 살고 있다. 사람들은 보고 만지고 느끼고 싶어 한다. 콘텐츠와 브랜드, 기술이 발달할수록 소비자들은 체화된 물성으로 경험하고자 하며 그 기억을 더 오래 간직한다. 지금 당신의 상품에는 물성의 매력이 필요하다. N. Need for Climate Sensitivity. 기후 감수성. 역대급 무더위가 삼켜버린 2024년 대한민국. 기후 변화의 문제는 언제나 다가올 수 있는 미래가 아니라 당장 해결해야 할 현존하는 위험으로 급부상했다. 기후 문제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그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기후 감수성은 이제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고 있는 뜨거워진 지구에서 살아남기 위한 필수 덕목이다.
S. Strategy of Coevolution, 공진화 전략. 상생을 도모하는 자연 생태계의 공진화에 비즈니스의 해결책이 숨어 있다. 상호 연결성이 높아진 오늘날의 경제에서는 업종은 물론이고 다른 산업과도 긴밀한 연계를 통해 공동성장을 도모해야 한다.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가 협력하고 애플은 오픈 AI와 손을 잡는다. 적과 나를 구분하지 않는 상생의 진화 전략, 공진화에 주목하라. E. Everyone has their own strengths. One point up. 요즘 직장인들은 위대한 인물을 롤모델 삼아 장기적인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실천하며 조금씩 성취감을 쌓아가고자 한다. 이처럼 지금 도달 가능한 한 가지 목표를 세워 실천함으로써 나다움을 잃지 않는 자기개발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One Point Up이다. 1%의 변화면 충분하다. 지금 나만의 value up을 시작하자. 비교를 멈추고 나의 작은 일상에 집중해야 한다. 이 풍진 세상에서 별일 없이 하루를 보냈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잘하고 있는 것이다. 작은 일상은 소중할 뿐더러 힘도 세다. 진정한 고귀함은 남보다 잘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보다 나아지는 것이라고 했다. 거창할 필요 없다. 오늘 하루 어제보다 조금 괜찮았던 작은 one point가 있었다면 그걸로 의미 있다. 늦지 않았다. 뒤처지지도 않았다. 산을 옮기고 싶거든 호미질을 시작하라.